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기아 봉고쓰리 사륜구동 킹캡 차량 열일곱 대 시세 안내와 더불어 또, 어, 가성비 차량, 아, 상세 안내까지 이렇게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내 드릴 차량 열일곱 대 칠백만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한 이천만 원대까지 열일곱 대 차량 빠르게 안내를 해 드릴 텐데요. 아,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이렇게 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아, 가격이랑 모든 거 비교해 보시고요. 가성비 차량 잘 아, 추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 영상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차량 번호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쭉. 아, 상세 안내를 원하시면 요 차량 번호를 꼭 관심 차량, 차량 번호를 보시고 메모해 두셨다가 전화 주실 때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 주시면 신속한 안내가 가능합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차량 번호 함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차부터 소, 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식 십이만 킬로 칠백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천십삼 년식 십사만 킬로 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이천십사 년식 칠만 삼천 킬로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천십오 년식 육만 사천 킬로 천이백구십만 원 판매하고요. 이천십칠 년식 십만 킬로 천사백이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다음은 이천십육 년식 팔만 사천 킬로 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십구 년식 칠만 사천 킬로 천육백오십, 십구 년식 칠만 구천 킬로 천육백오십 똑같이요. 십칠 년식 만 이천 킬로, 키로수가 연식 대비 굉장히 적습니다. 천육백칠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다음은요. 이천십구 년식 칠만 사천 킬로 천육백구십, 십구 년식 육만 이천 킬로 천칠백삼십, 십구 년식 오만 천 킬로 천칠백오십, 십구 년식 삼, 오만 칠천 킬로 천칠백구십만 원, 십구 년식 사만 천 킬로미터 천칠백구십만 원, 또 십구 년식 사만 천 킬로미터 천팔백삼십만 원. 연식도 같고 키로수도 같고 가격만 이렇게 차이가 지죠. 어, 보시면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죠. 또 이천십구 년식 사만 삼천 킬로미터 천팔백삼십, 이천십구 년식 삼만 킬로미터 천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차량 열일곱 대, 에, 기아 봉고쓰리 화물 사륜구동 킹캡의 장축 차량 열일곱 대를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이 중에 에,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상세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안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차량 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아, 팔십칠 다의 팔일이삼 번이고요. 이천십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 어, 실내와 또 외관, 아, 성능 점검 내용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요, 차량 문의 주실 때는 꼭, 어, 어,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어, 신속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 외관부터 살, 살펴볼게요. 외관 보시면 앞 측면인데요. 요 앞뒤, 에, 타이어가 전부 다 이렇게, 에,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습니다. 아, 보통 고속도로를 많이 타시고 이러신 분들은 또, 어, 요 알루미늄 휠을 많이 꽂아서 다니는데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휠 꽂으면. 다음은 정면이고요. 어, 옆면이고 후측면, 후면입니다. 차량은 뭐 깨끗합니다. 자, 앞에 운전석 시트고요. 핸들 리모컨, 아, 메다방입니다. 메다방 십사만 킬로미터. 자, 앞쪽 센터 fascia 쪽이고요. 어, 대시보드 쪽인데요. 백미러, 접이식 백미러 들어있고요. 또, 어, 핸들 열선, 뭐 시트 열선 이런 것들 들어 있습니다. 자, 오디오 씨디 장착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뒷타이어 알루미늄 휠, 앞 타이어 알루미늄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 하부 쪽입니다. 하부도 깨끗하죠. 자, 적재함이고요. 어, 블랙박스 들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들어 있고요. 피티오가 달려 있네요. 자, 육 단 수동 미션, 또 사륜구동 체인지라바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고요. 성능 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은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삼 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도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십사만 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사고 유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엔진 미션 쪽에 약간의 미세 누유는 있지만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또 누수되는 곳 전혀 없고요. 변속기에 에, 오일 누유나 누수, 아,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불량도 전혀 없고요. 아, 다음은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사륜구동 차량이니까요. 피티오 달려 있고요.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항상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께서 방문하시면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